로봇, 그 다음에 원전 이러한 쪽뿐만 아니라 제약바이오 여기까지 이제 염두에 두시고 투자를 해나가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이제 반도체 같은 경우에 AI 반도체 쪽으로 본다라고 하면 조정이 나와가지고 기회가 나오는 종목들이 있다라고 하면 그런 종목들도 하나하나 살펴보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주식장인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주식장인입니다. 오늘 이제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이제 어떤 내용을 말씀드려야 될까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요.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요즘 이제 증시라든지 좀 분위기 자체가 살짝 좀 붕 떠 있다라는 느낌을 개인적으로 좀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과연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좀 대처를 해야 될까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는 단계이기는 한데, 일단 제가 느끼기에 미국 증시 같은 경우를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 미국 증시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 뭐 셧다운 같은 경우에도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높아진 상황이고, 여기에 따라서 이제 미증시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좋아질 걸로 또 기대가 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장기적으로는 지수는 이제 굉장히 좀 올라가는 방향으로 갈 것 같은데, 한국이 좀 불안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고 있어요. 왜냐하면 환율이 제가 계속 매번 이제 불안하다라고 얘기하는 것 중에 첫 번째도 두 번째도 계속 좀 강조하고 있는 게 환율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환율 전선이 1,400원에서 뭐 지금 1,460원, 뭐 이제 뭐 70원을 내다보면서 계속 뒤로 밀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환율 전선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라고 했을 때는 계속 불안한 상황으로 좀 나아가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시간대 기준으로 1465원까지도 가고 뭐 그러는데, 환율이 이렇게 계속 밀린다라는 것은 뭐 사실 엄밀히 따져서는 원화 가치의 이제 경쟁력 자체가 계속 다운그레이드 된다라는 거기 때문에 뭐 계속 영상마다 말씀드리지만 수출 기업들, 그리고 미국 달러 벌어오는 기업들, 이런 기업들을 우리가 이제 공략해야 크게 휘둘리지 않을 가능성이 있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시장 자체가 좀 휘둘릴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저는 좀 주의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이제 거기에 맞춰서 외국인들도 선현물 시장에서 계속 빠져나가고 있고, 외국인들의 최근 이제 코스피 코스닥 매도세, 양시장 매도세도 꽤나 이제 강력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런 점을 좀 봤을 때 미증시는 솔직히 이제 괜찮을 거라고 보는데, 한국은 한번 좀 흔들었다 갈 가능성도 우리가 배제해서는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 요즘입니다. 일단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이제 셧다운이 진행되고 있었기 때문에 셧다운 초반에는 뭐 사실 그냥 이제 지표 발표 안 되고 일정 정도 뭐 항공도 뭐 통제되고 여러 가지 측면들이 있겠지만은, 이게 셧다운이 좀 장기화되면서 점점 이 악재가 커지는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사실 이제 셧다운이 뭐 마무리된다라고 하니까 어쨌든 이제 뭐 악재는 거의 해소되는 개념으로 간다라고 보는데, 지금 뭐 AI 고점 논란 같은 경우에도 해소가 되고 있고요. 그동안 11월 초, 뭐 10월 말 이때부터 시작된 이제 미증시 일정 정도 조정이 나왔던 부분들, 이 조정을 이끌었던 악재들이 뭐 AI 고점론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대표적인 게 셧다운이나 이런 것들이었는데 이런 것들이 다 지금 해소돼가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이번에 조정, 건강한 조정 주고 또 한번 상승 나오겠구나 이런 느낌이 드는데 한국의 이제 환율 때문에 좀 불안한 느낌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미국 주식하고 있는 분들은 뭐 크게 변동 없이 계속 상승 랠리를 노려보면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저는 이제 한국 주식 위주로 계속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 주식은 앞으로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좋을 거라고 보여져요. 말씀드렸듯이 이제 주식시장 그리고 투자시장은 항상 금리 사이클의 논리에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미국의 12월 달 기준금리 인하 확률도 꽤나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면은 이제 경제지표가 다들 이제 딱 발표가 되지 않고 있고 민간 지표에만 의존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연준에서도 지금 발표되지 않는 지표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금리 결정을 하기가 좀 부담스럽거든요. 근데 이제 지표 발표들이 딱딱 나오게 되면은 그걸 기반으로 이제 책정을 해서 결정을 할 텐데 지금 다들 예상하고 있는 게 아직 제대로 발표는 안 됐지만 고용 지표가 상당히 안 좋을 것이다 이렇게 좀 내다보고 있습니다. 소비자 심리지수 같은 경우에도 얼마 전에 그 지표는 발표가 됐는데 실제로 소비자 심리지수가 그다지 좋지가 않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점들을 우리가 고려해 본다라고 하면 아, 이제 소비 심리도 안 좋아지는구나. 제가 말씀드렸죠. 고용이 일단 무너지면은 시간차를 두고 소비 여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소비 지표도 이제 무너지기 시작한다. 미국 GDP의 대부분 3분의 2 정도가 소비이기 때문에 소비가 꺾인다라는 것은 사실상 미국의 성장이 꺾인다라고 봐야 한다. 근데 지금 소비 심리까지도 이제 뭐 꺾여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과연 이제 어떤 양상이 펼쳐지는지는 더 봐야 되겠지만 소비가 상당히 좀 타격이 있는 상황일 것이다. 이렇게 좀 예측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고용도 안 좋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어찌됐건 이제 현 시점에서 만약에 이제 지표 발표가 되게 된다라고 하면 유가라는 이 원자재 같은 경우에 계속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유가가 지금 가격이 안 올라가고 있는 거는 우리가 명백한 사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기반으로 따져봤을 때 물가도 그다지 안 올라갔을 것이다 이렇게 좀 평가를 하고 있기도 했고 실제로 CPI 같은 경우에도 그다지 안 올라가는 모습을 직전에 좀 보여줬었죠. 예상치를 좀 하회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금리 인하를 이제 좀 단행하기도 했었는데 이번에도 이제 예를 들어서 고용지표라든지 아니면은 소비지표 그리고 이제 물가지표들이 좀 나온다라고 우리가 가정을 해보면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살펴봤을 때 전반적으로 금리 인하를 하기 위한 명분, 불경기와 물가 안정 이걸 이제 지표들이 셧다운이 해제되면서 발표가 되면서 확인시켜주는 단계가 올 것이다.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12월 달 기준금리 인하를 예측하고 있는 흐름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12월 달 금리 인하를 한다라고 하면 사실 미국의 화폐 가치도 뚝뚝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한국의 지금 원화 가치가 더 빨리 떨어져서 그렇지 이제 미국의 화폐 가치도 점진적으로 이제 좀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뭐 달러니까 그나마 좀 더 강하다 버틴다라고는 하지만 금리 인하 사이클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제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거든요. 그래서 투자 시장 쪽으로 돈이 훨씬 더 몰려들 것이고, 말씀드렸듯이 이제 미국 시장으로 집중되는 투자 이런 자금들뿐만이 아니라 이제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사람들이 좀 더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니까 투자에 대해서도 조금 더 공격성을 띄어요. 같은 투자를 하더라도 금리가 인상되고 뭐 이런 상황으로 가게 되면은 돈이 말라붙기 때문에 좀 더 안정감 있는 투자 수단으로 이제 가려고 하는데, 지금같이 이제 금리 인하 사이클이 계속 이제 가속도가 붙거나 아니면 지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단계에서는 점점 더 이제 위험 선호 심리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미국이 어찌 보면 우량주, 안전주, 안전자산 개념으로 이제 평가를 받고 있는데, 뭐 안정감 있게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미국 주식도 좋지만 좀 더 위험한 시장에서도 한번 매매를 해봐야 되겠다. 한번 터지면 기대 수익률이 높고 변동성이 크니까. 우리가 무난하게 SK하이닉스, 삼성전자로 수익을 내는 것도 좋지만 뭐 제약바이오나 로봇으로 대박을 한번 좀 노려보고 싶다, 이런 심리가 있는 게 당연하잖아요. 그래서 맨 처음에 이제 큰 돈이 몰리는 쪽, SK하이닉스나 삼성전자, 뭐 현대차, 뭐 그다음에 네이버, 카카오 이런 막 우량주들 있죠. 이런 쪽으로 먼저 갔다가 여기에서 이제 돈을 벌기 시작하면서 제약바이오라든지 로봇이라든지 이런 혁신업종 쪽으로 돈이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항상 사이클이 어디서부터 움직인다고요? 반도체, 코스피, 우량주 이런 쪽으로 가다가 그 다음 단계에서 낙수 효과를 받으면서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러셀 2000 지수라든지 중소형주, 그 다음에 한국은 코스닥, 뭐 제약바이오나 로봇 쪽으로 이제 낙수 효과를 이제 가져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혁신 업종 쪽으로 리스크는 좀 더 있지만 폭발적인 수익률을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한 시장이라든지 업종으로 자금이 이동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마지막 단계로 가게 되면 아예 이제 경기 민감주들이 올라 버립니다. 자동차나 화학이나 아니면은 뭐 더 나아가서 인프라나 이런 쪽이 이제 움직이게 될 거예요. 근데 아직 그 정도 단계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한창 지금 혁신업종이라고 평가받고 있는 AI 사이클 내에 있는 종목들이 많이 움직이고 있잖아요. AI 인프라에 해당되는 뭐 AI 반도체라든지 데이터 센터에 필요한 전력 인프라, 원전, 그리고 이 최종 단계로서 이제 내다보고 있는 뭐 자율주행이라든지 로봇, 이런 이제 AI 생태계 안에 있는 종목들이 많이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 타자로서 이제 볼만한 것들이 결국에는 이제 제약바이오라든지 이런 생태계 쪽으로 점점 이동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제가 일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미증시는 항상 뭐가 기준이라고요? 전고점을 뚫는 수준부터가 아, 이제 이 섹터가 돈이 몰리겠구나를 판단해 볼 수 있는 척도입니다. 그래서 잠깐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이제 간밤에 미증시 같은 경우도 지난주 금요일 날에도 어느 정도 힌트는 있었어요. 뭐였냐면 아래꼬리 달고 빠지면서 지수를 밀어 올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셧다운 해제 기대감까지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제 개장하면서 지수도 밀어 올리고 막판까지도 좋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분위기는 지난주 금요일 오후장부터 해가지고 오후장이라고 하면 그렇죠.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오후장이 아니니까 미국 기준으로는 장 후반부로 갈수록 지난주 금요일 날 개선되는 모습을 보여줬다. 그래서 조정을 일정 정도 마무리하는 게 아니냐 이런 평가들이 나왔고, 다우 같은 경우에도 아래꼬리 달면서 올라왔고 나스닥도 올라오고 있고 S&P 500 그리고 기술주 중심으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이제 3% 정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뭐 전고점 돌파한 지가 오래됐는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지금 현 시점에서 이제 살펴본다라고 했을 때 나스닥 생명공학 지수, 예, 이제 제약바이오 지수 같은 경우 아직 전고점 돌파가 안 나왔죠. 그래서 여전히 이제 양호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지속적으로 이제 우상향을 하고 있고 또 이제 고점 돌파를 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조만간일 거라고 본다. 그래서 거듭 말씀드리지만 제약바이오는 수개월 내에 강력한 이제 파동이 나오면서 시장의 수급을 빨아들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뭐 제가 봤을 때는 길어야 한 3개월, 4개월 안에 이제 전성기 올 거라고 보거든요, 제약바이오는. 그래서 그 전부터 지금 차근차근 제약바이오는 준비해 나가는 게 좋은 시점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은 아직까지도 AI 테크주 중심으로 많이 움직이고 있어요. 그렇지만 조만간 나스닥 생명공학 지수가 이제 급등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뭐 제약바이오라든지 러셀 2000 지수, 뭐 중소형주 이런 쪽으로도 움직임이 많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으니까 그쪽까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건 영상마다 거듭 말씀드리고 있는 건데 이제는 하드웨어 단계의 종목들이 많이 갔기 때문에 그동안 못 올라갔었던 소프트웨어 종목들이 많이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양자 컴퓨터 관련된 종목들을 한번 눈여겨보는 거 좋을 것 같고, 한국 주식 같은 경우에는 플랫폼 관련주, 뭐 네이버 카카오가 아주 상징적이라고 볼 수 있죠. 뭐 이런 종목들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사실 이제 로봇이라든지 제약바이오가 금리 인하 사이클에 맞춰서 혁신 업종으로서 주인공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데, 과연 지금 이거를 사도 되는가, 이거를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 이제 뭐 로봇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제약바이오라든지 원전이라든지 아직 고점 논란이 있기에는 앞으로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많이 남아있다라고 생각은 해요. 근데 여러분들도 이제 아시다시피 중간중간 뭐가 있을 수 있다? 예, 흔들기가 있을 수 있다. 그리고 변동성이 클 수 있다. 그래서 특히나 제가 이제 강조드렸던 로봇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이 나오면서 주가 조정이 나오기도 했죠. 지금 솔직히 이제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괜찮다라고 보는데 한국 주식은 지금 그래도 좀 리스크가 있다라고 보는 입장이기 때문에 저는 로봇은 없다면은 가지고는 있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간 거 아니냐 할 수 있겠지만 올랐다가 한번 다시 빠졌거든요, 로봇주는. 그래가지고 한 11월 중순 넘어가면서 추세를 좀 보면서 공략을 하는 거는 나쁘지 않은 선택이고, 아예 소액으로 접근하면서 조정이 나오면 본격적으로 더 담는다는 전략으로 간다라고 가정했을 때 로봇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저는 갈 길이 멀다라고 생각합니다. 시총 최상위 종목 중에 하나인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시가총액이 지금 8조가 안 됩니다. 7조 7천, 7조 8천억 뭐 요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가 시총이 뭐 한 5조 정도, 그리고 뭐 로보티즈가 한 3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뭐 3조, 5조, 뭐 8조 좀 안 되는 뭐 요 정도 수준이에요, 로봇주들이. 근데 제가 뭐 비교를 해서 그렇지만 2차 전지도 제가 굉장히 많이 갈 것이다. 이제 좀 기회가 왔다. 사이클상으로 투자 시기가 좀 왔다라고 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대장주라고 이제 말씀드렸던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시가총액이 100조가 넘어가기 때문에 100조의 절반도 로봇주들이 안 갔다라는 것은 긴 호흡으로 본다라고 했을 때는 아직 오를 여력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다라고 봅니다. 시총 1등이라고 볼 수 있을 만한 종목들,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두산 로보틱스, 그 다음에 뭐 로보티즈 이런 종목들이 뭐 3조, 5조, 뭐 8조 이 정도밖에 안 되니까, 물론 지금 이익이 잘 안 나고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이익도 안 나고 있는 기업들을 이렇게 몇 조씩 뭐 거의 10조 가까이 주는 게 말이 되냐 이럴 수 있겠지만, 우리가 이미 AI를 기반으로 해서 막대한 수요가 몰려오고 있고, 그 AI라는 게 다 뭘 위해서 하고 있는 거예요? 공장 자동화, 로봇, 물류 자동화, 자율주행, 이걸 위해서 지금 AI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는 거거든요. 다 이게 지금 진짜 과장을 못해서 로봇만을 위한 건 아니지만 최종 단계 physical AI인 로봇을 위해서 이런 천문학적인 AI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물론 로봇만을 위해서 AI가 개발되고 있는 건 아니지만 지금 가장 당면에 있는 핵심적으로 지금 바라보고 있는 건 로봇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봇이라는 이제 이 주체를 성장시키기 위한 이런 AI 인프라가 확장되고 있는 국면에서 로봇이 지금 제대로 시작도 안 했고, 우리 일상생활이라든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그 제조 공장들에 본격적으로 투입이 되고 있는 단계도 아니에요. 이제 막 확장을 시키려고 AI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는 단계거든요. 그럼 이런 점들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라고 했을 때 향후 이제 AI가 확장될 거를 이제 기대해 본다라고 하면은 지금부터 로봇은 투자를 해도 늦지 않았다라고 보여집니다. 다만 주의해야 되는 게 뭐라고요? 그렇죠. 변동성이 너무 클 수 있기 때문에 조금씩 진입을 하셔야 된다. 너무 과감하게 진입을 하시면 위험하다. 내가 대응을 잘할 자신이 있으면 뭐 과감하게 들어갔다 또 팔았다가 또 다시 들어갔다 하시면 되는데, 그럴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기간을 충분히 두고 차곡차곡 조금씩 모아나간다는 개념으로 가면 사실상 금액으로 승부한다기보다는 수익률로 승부하는 업종이기 때문에 로봇은 웬만하면은 좀 욕심을 크게 가져가고, 그 욕심을 크게 가져간다는 게 수익률에서 욕심을 크게 가져가고 투자금에서는 욕심을 좀 줄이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각 섹터마다 종목마다도 실적이 잘 찍히고 있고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실적 성장주 같은 경우에는 금액을 조금 크게 태워도 되지만, 말 그대로 아직 궤도에 올라오지 못한 이제 막 폭발적으로 성장을 기대하는 전망을 바라보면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는 종목들은 차근차근 소액으로 금액이 아닌 수익률에 욕심을 내셔야 한다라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거듭 말씀드렸지만 뭐 레인보우라든지 두산로봇, 유일로봇, 그 다음에 뭐 로보티즈 이런 시총 상위 종목들 있죠. 뭐 하이젠 R&M 이런 종목들의 이제 강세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말씀드렸듯이 그 후발주자로는 이제 의료 로봇이라고 평가받는 뭐 뇌수술 로봇 고영이나 관절수술 로봇 큐렉소, 그다음 PNS 로보틱스나 이제 엔젤 로보틱스 같은 이런 어떤 종목들이죠. 예, 이제 의료 로봇, 그 다음에 재활 로봇 이런 쪽까지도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겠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전자와 같이 사업 이제 전개하고 있는 SPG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쿠팡물류센터 수혜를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들도 있죠. 뭐 시메스 같은 경우에 우리가 이제 그 물류 자동화라고 해가지고 많이 이야기는 하지만 우리가 이제 물류에 있어서 뭐 이커머스에 있어서 한국 1등이라고 평가받는 게 또 시메스기 때문에 쿠팡의 이제 물류 자동화나 로봇 투자에 본격적으로 투입되기 시작한 이제 시메스도 움직임이 이제 장기적으로 바라본다라면 강력하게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클로봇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신고가 쓰면서 움직이기 시작해서 드디어 시총 1조 벽을 이제 뚫으면서 움직임이 시작됐는데, 이제 보스턴 다이내믹스 현대차 그룹과의 시너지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죠. 앞으로 이제 핵심 솔루션, 그 다음에 뭐 자율주행 솔루션 이 분야에 있어서도 수혜를 받을 걸로 기대되기 때문에 클로봇 같은 기업들도 이제 시총 상위 종목들로 서서히 좀 올라오고 있는 단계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매매를 전개해 나간다라고 했을 때는 이런 시총이 어느 정도 있거나 아니면은 아예 일정 정도 그리고 기술력을 기반으로 대기업과의 이제 시너지가 나고 있는 기업들을 살펴보면서 가면 되겠고요. 솔직히 이제 로봇이 최근까지 안 올라간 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소강 상태가 나오면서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만약에 그런다라고 하면 없는 분들은 좀 진입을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애초에 소액으로 들어가서 내가 이제 본격적으로 언제부터는 좀 세게 들어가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11월 달 만약에 흔들기가 나온다거나 조정이 강하게 나온다라고 하면 로봇주 같은 경우에는 공략을 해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여져요. 인프라 같은 경우에도 아직 제대로 갖춰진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전력 인프라나 원전도 앞으로 계속 두각을 드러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전력 인프라는 워낙에 오랜 기간 동안 수년에 걸쳐 가지고 올라왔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좀 부담이 되는 건 사실인데, 앞으로 더 올라갈 거냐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더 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신규 진입은 좀 조심스럽지만 기존에 보유하고 있다면 전력 인프라를 굳이 일찍 팔 필요가 있을까 좀 이런 생각은 합니다. 그리고 이제 원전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기회가 좀 많이 남아있다라고 보는 입장이에요. 향후 이제 데이터 센터라든지 에너지 쪽으로 전환이 이제 시작된다라고 하면은 그때부터의 이제 랠리를 우리가 많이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AI 반도체 기반으로 해서 종목들이 다시금 또 이제 부활의 신호탄을 써 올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SK하이닉스라든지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좀 주춤하면서 조정이 나오는 듯 하지만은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는 여전히 강한 모습, SK하이닉스는 또다시 신고가를 갱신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향후에 이제 에너지 관련된 종목들이 두각을 드러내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고 있는 종목들도 보시게 되면 한국전력이라든지 두산에너빌리티라든지 이런 에너지를 어떻게 할 것이냐, 뭐 데이터 센터 그 다음에 전력 인프라 다 깔았는데 이거 어떻게 돌릴 거냐, 결국 이제 원전, 전력 이런 게 이제 가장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제 에너지 관련된 종목들이 AI 인프라의 다음 타자로서 이제 움직임을 또 보여줄 가능성이 올라오고 있다. 특히나 이제 SK하이닉스 같은 기업들이 워낙에 AI 반도체 HBM으로 패권을 잡으면서 잘 가다 보니까 뭐 요즘에 뭐 SK스퀘어라든지 이런 종목들도 지금 두각을 많이 드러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SK하이닉스를 보시게 되면 지금 대주주가 SK스퀘어이기 때문에 지금 SK하이닉스의 지분 가치만으로도 SK스퀘어의 이제 상승 흐름이 강력하게 나올 거라는 평가를 많이 내리고 있거든요. 이 capa가 이제 늘어나고 있는 거 영업이익률 뭐 100% 중후반으로 가고 있는 거에 비해서 PER 뭐 5%대, 아 5%가 아니죠. 5배 정도 뭐 이렇게 이제 나오고 있는 걸 보면 말도 안 되는 저평가다라는 평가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SK스퀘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 시점에서도 당연히 이제 뭐 별도 기준으로는 이 정도가 아니지만 연결 그 지분 가치를 기반으로 해서 주가 상승이 좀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로 또 평가받고 있기도 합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제약바이오 쪽에 이제 랠리가 지속될 거라고 기대가 되고 있는 시점이니만큼 만약에 내가 이제 투자를 전개하고 있다라고 하면 로봇, 그 다음에 원전, 이러한 쪽뿐만 아니라 제약바이오 여기까지 이제 염두에 두시고 투자를 해나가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이제 반도체 같은 경우에 AI 반도체 쪽으로 본다라고 하면 아직 안 간 종목들 혹시라도 조정이 나와가지고 기회가 나오는 종목들이 있다라고 하면 그런 종목들도 하나하나 살펴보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로봇은 이번 11월 달에 어느 정도 흔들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만약에 한 11월 중순이 넘어가서 한 말 정도로 갔을 때 시장이 많이 크게 흔들렸다 라고 하면 그때는 로봇을 좀 다시 담아볼 만한 기회가 올 거라고 보고 있고, 애초에 나는 그렇게 샀다 팔았다가 싫다, 나는 조금 진입해가지고 조금씩 이제 꾸준하게 담아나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애초에 장기적으로 보시면서 그냥 쭉 진행을 해나가시는 게 로봇주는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사이클상으로 이제 중소형주로 넘어오게 되면 결국 제약바이오 쪽에서는 우량주들, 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이제 11월 말에 거래 재개되는데 거래 재개되고 나서부터 한번 흐름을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량주들 뭐 셀트리온이나 한미약품, SK바이오팜, 뭐 유한양행이라든지 뭐 알테오젠, 리가캠 이런 종목들도 일정 정도 이제 조정이 나온다거나 뭐 한올바이오파마도 그렇고요. 뭐 HK이노엔이나 녹십자, 그리고 뭐 에스티팜, 오스코텍 전반적으로 이제 흔들리는 종목들도 있고 조정이 나오기도 하는데 이번에 이제 12월 기준금리 인하를 좀 전망하면서 본다라고 하면 제약바이오 역시도 장기적으로 실적 우상향하는 종목들은 쭉 보면서 가는 게 중요하겠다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외국인들이 한국을 계속해서 이제 주식시장에서 매도하면서 코스피뿐만 아니라 코스닥도 그렇고 계속해서 외국인들이 떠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환율이 1460원, 1465원마저도 넘어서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예탁금은 계속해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신용잔고랑 같이 올라가고 있긴 하지만 신용이 많은 것도 사실이거든요. 한 번 정도 환율을 핑계대면서 지수를 무너뜨렸다가 이 기회에 신용을 무너뜨리고 반대매매 나가고 예탁금이 확 치솟아 오르는 그런 모멘텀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물론 그렇지 않고 무난하게 계속 올라갔으면 좋겠지만 그런 리스크를 우리가 항상 가슴속에 품고 금이라든지 현금이라든지 이런 안전마진은 확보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제가 매번 강조드리고 있는데 이번에도 강조드리겠습니다. 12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이제 또 나오다 보니까 주춤하고 있었던 금 가격이 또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금이라는 것은 이걸로 돈을 벌겠다? 물론 그것도 있지만 금과 현금을 적절히 믹스해서 안전마진으로서 확보한다. 비상 상황을 대비한다는 개념으로 금을 확보하는 게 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럼 현금으로만 확보해 놓으면 되지 않냐 하실 수 있는데 현금은 지금 전 세계적으로 금리 인하 기조에 있기 때문에 자고 일어나면 현금의 가치는 계속 떨어집니다. 아, 원화 가치가 그렇게 떨어지면 달러로 구비해 놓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냐? 달러도 계속 가치가 떨어져요. 원화 가치가 더 빨리 떨어져서 그렇지 달러 가치도 떨어집니다. 그럼 금리 인하 하게 되면 화폐 가치는 뭐 원화는 엄청 빨리 떨어지고 가치가 달러 가치도 계속 떨어져요. 그럼 상대적으로 금 가격은 올라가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 금 가격이 이렇게 많이 올랐다가 떨어져서 이젠 못 올라가겠지 했는데 또 올라가잖아요. 이게 돈의 가치가 계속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12월 달에 이제 조기 긴축 종료를 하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이제 다음 단계는 양적 완화입니다. 양적 완화가 진행되면 그때부터는 화폐 가치 하락이 가속화가 엄청 빨라질 거기 때문에 물론 상대적으로 달러 가치가 많이 떨어지게 되면 이 달러 인덱스가 좀 떨어지면서 환율이 안정이 될까? 뭐 이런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화폐 가치가 떨어진다라는 거에 있어서는 변함이 없다라는 거. 여기에서 이제 유가가 그나마 좀 안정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물가가 뭐 엄청 치솟지는 않고 있는데 이렇게 풀려난 돈들이 투자 시장으로 물밀듯이 유입이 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만약에 시장이 조정이 나오거나 급락이 나오거나 뭐 무너진다 하더라도요, 신용잔고는 무너질지언정 예탁금은 훨씬 더 많이 들어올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시장 조정을 대비한 안전마진으로 금과 현금만 확보하고 계시다면 충분히 이제 시장으로 돈은 장기적으로 더 많이 들어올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랬을 때 시장이 호황을 기록한다라고 하면 지금 우리가 봐야 하는 거 역시 아직도 AI고요. 아직도 제약바이오, 아직도 자동차, 2차전지 이런 쪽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변하지 않고 이 투자 포트폴리오를 꾸준하게 유지하면서 가는 게 아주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AI 안에서도 지금 뭐 전력 인프라는 여전히 세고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그 다음에는 이제 진짜 에너지가 필요한데 이 원전이나 이런 쪽이 아니면은 대안이 없거든요. 그래서 원전은 지금 뭐 주춤하는 모습을 최근에 보여주고 뭐 조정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이게 고점이라는 생각은 들지는 않는다. 앞으로 성장 모멘텀이 꽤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투자를 해나가고 계실 때 지금 시장이 이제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지점, 그래서 내가 추가적으로 살 수 있는 물량을 미리 좀 빼놓고 투자한다라는 개념만 탑재를 하신다면 이제 AI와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더 후반을 바라본다라고 했을 때 이제 뭐 자동차 2차 전지까지 화학 모멘텀까지 이제 보면서 주요 이제 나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나가시면 아주 탄탄하게 수혜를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이 싱숭생숭하고 미증시는 또 엄청 좋은데 한국 증시는 흔들릴 수도 있는 그런 상황에 이제 직면해 있어요. 오히려 이럴 때 한국 시장이 미국과 엇박을 타면서 무너졌을 때는 엄청 큰 기회가 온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글로벌 시황이 투자 시장 유동성이 확보되면서 엄청 올라가는데 한국 시장은 역행하면서 한번 무너졌다 간다. 그러면은 물밀듯이 외국인부터 해가지고 각종 이제 큰 손들의 투자자들이 한국 시장으로 쏟아져 들어올 거예요. 지금은 이제 뭐 간보고 있는 단계인데 아예 확실하게 한번 꺾였다 가면은 그때는 뭐 뒤 볼 것도 없죠. 아주 강력하게 뛰어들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때 투자할 수 있는 돈을 남겨두셔야 돼요. 애초에 좋은 주식을 사고 오를 주식을 사서 가져가는 건 맞는데 그거를 너무 지금 다 소진해 버리셔서는 안 된다. 그러면은 지금 안 사놓고 다 현금이나 금으로 갖고 있으면 안 돼요? 그때 이제 다 무너지고 사면 안 됩니까? 안 무너질 수도 있거든요. 적절히 조정 주면서 잘 방어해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좋은 주식, 결국 갈 만한 주식을 좋은 가격에 사놓기는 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더 살 물량만 좀 남겨둔다면요. 그래서 그러한 지점만 좀 잘 이용해 보시면 좋겠다 저는 말씀드리고요. 내가 이제 매매를 하는데 요즘같이 이제 혼란스러운 시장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중심을 도저히 못 잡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제가 이제 텔레그램 방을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서 각종 시황 브리핑이라든지 증권 정보 그리고 자료들 그리고 어떻게 내가 투자 전략을 짜야 되는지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무료로 공유하면서 분석해드리고 있어요. 텔레그램 방은 지금 입장하는 방법이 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 방 링크를 남겨놨습니다. 뭐 100% 무료고요. 뭐 비밀번호도 없고 개인정보 내라 이런 것도 일절 없습니다. 그냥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편안하게 보시면서 정보 서비스 받고 도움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시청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감사한 마음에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니까요. 꼭 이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안 들어오면 손해니까 꼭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채널 홈에 들어오시게 되면 채널 홈에도 지금 더보기란에다가 텔레그램방 링크 남겨놨습니다. 여기 통해서 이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아직 구독을 눌러주지 않았다, 혹은 이제 막 방문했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더 돈되는 정보, 도움되는 주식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짧게나마 응원 댓글 한 줄씩 달아주시는 거 영상 제작하는데 너무나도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만 시간 내셔서 짧게 한 줄이나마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항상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의 수익 그 하나만을 위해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제가 돈을 번다는 모토로 앞으로도 꾸준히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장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